이번엔 황제의 손을 빌려 유비를 해치워버려야겠어. <laughs> 굳이 내 손에 피를 묻힐 필요는 없지 않은가. 비록 양호 상장은 실패했지만 호랑이를 이용해 늑대를 잡는 방법이 아직 남아있으니 말이야.
누가 호랑이고 누가 늑대입니까?
제후들 중 호랑이 아닌 자가 있겠나? 내가 보기엔 원술이 가장 적합하니 사람을 보내 유비가 원술의 땅을 노린다고 귀뜸해 준다면 계획대로 되겠지.
쉽게 속을까요?
<laughs> 이미 폐하는 내 손에 있다. 황제의 어명으로 유비더러 원술을 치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유비는 거역할 수 없을 거야.
조조의 계략인 듯합니다만.
응?
황제 폐하의 어명이지 않느냐.
어명이라면 당연히 받들어야지요.
그럼 망설일 거 없지 않습니까? 원술 그자도 탐욕스러운 자 아닙니까?
하면 그동안 누가 서주를 지킨단 말이냐?
에? 관우 형님이 지키시죠.
내가? 하지만
그래. 그러는 게 좋겠구나. 장비는 술 취하면 병사들을 괴롭히니 장비에게 맡길 수는 없는 일이지.
절 뭘로 보시고 제가 낫겠습니다.
술 마시고 병사들을 괴롭히지 않겠다고 약속한다면 너에게 맡기겠다.
예? 아, 이제 좋아요. 약속하죠. 헤이. 유비 형님께서 출정 전에 내게 금주령을 내리셨다. 내일부터 너희들도 모두 나와 함께 금주하도록 해야 한다. 그러니 오늘 밤은 전부 다 취할 때까지 마시는 거야. 예! 야, 한 놈이라도 안 마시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조표! 조표! 당신은 왜 안 마셔? 에?
전 오랜 지병이 있어서 술을 못 마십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헤, 감히 내 미영을 거역하는 것이냐? 여보라, 저는 목구멍에 술을 들이부어라!
장군님, 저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에?
네 놈이 나를 아주 우습게 보고 있구나. 감히 군령을 거역하고 나를 무시하다니.
장군님, 제 여식이 여포 장군께 시집간 건 아시지 않습니까? 여장군의 체면을 봐서라도.
에? 여포를 내세워 나를 협박하는 게냐? 자, 이건 군령을 거역한 것에 대한 벌이다. 그리고 이건 여포의 앞잡이 노릇을 한 것에 대한 벌이다. 마지막은 여포를 들먹여 내 귀를 거슬리게 한 벌이다. 여봐라, 끌어내 쉰대를 쳐라.
가자!
밤늦게 무슨 일로 찾으셨습니까?
장비 그놈 아나무인이요.
주공의 장인께서 도와주시기만 하신다면 말입니다. 장비가 술에 취한 사이를 틈타 서주를 빼앗으면 됩니다.
좋소. 그렇게 합시다.
누구냐?
네 놈이 감히 겁도 없이 날 암살하려고 했겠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관우, 말은 좀 어떤가?
화살을 맞아 회복이 어려울 듯합니다. 오래전부터 함께 온 말인데.
전쟁이 길어지는 걸 보니 원술이 그리 쉬운 상대는 아니구나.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에겐 불리합니다.
어명이니 할 수 없지. 하지만 난 서주가 더 걱정했어. 장비, 무슨 일인가?
장비, 어찌 술 냄새가 진동을 하는 게냐?
형님, 서주를 잃었습니다. 형님, 군사를 주시면 서주를 되찾아오겠습니다.
원래 우리의 것이 아니었다. 어쩔 수 없게 됐구나.
교활한 여포가 제가 술 취한 틈을 타서 서주를 침략했습니다.
그러기에 내 술 마시지 말라고 그렇게 당부하지 않았느냐? 두 분 형수님은
여포의 병사에 쫓기느라 형수님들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낯으로 형님을 뵈러 온 게냐?
장비야!
장비! 죽으면 그만이냐? 형수님들을 구할 방도를 생각해야지.
장비야, 형제는 수족과 같고 아내는 옷과 같다고 했다. 옷이 낡으면 기워 입으면 되지만 수족이 없으면 어찌하겠느냐? 도원결의를 기억하고 있느냐? 한날 한시에 태어나진 못했지만 한날 한시에 죽자고 한 맹세 말이다.
멋집니다. 유비가 언제 공격해올지 모르니 연주 함락을 교훈 삼아 훈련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지. 아, 그래. 유비의 거처에 병사를 배치해서 출입을 통제하여라. 그리고 유비의 두 부인께는 식량을 챙겨드리도록 하거라.
예, 장군님.
예, 장군님.
장군, 시범을 보여주시죠.
좋지.
장군! 원술의 사자가 왔습니다.
응?
<laughs> 장군님, 원술 장군님의 서신입니다. <laughs>
훈련을 계속하라. 하, 봐라. 자, 어떤가? <laughs> 원장군의 군대와 비교한다면 우리 군대는 어떠한가?
비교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지요.
어? 무슨 뜻이냐?
원장군님의 수하에는 맹장과 뛰어난 책략가들이 많지만 여장군님 수하인 장수는 있으나 뛰어난 책략가는 진궁 한 사람밖에 없으니 안타깝지만.
장군님, 어찌할까요?
원술 장군이 군량까지 주면서 유비를 없애라고 하니 굳이 사양할 필요가 없지 않소.
장군, 그렇다면 서두르시지요.
좋다. 군대를 보내서 우리 여포군의 위력을 보여주겠다.
<laughs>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laughs> 장료는 듣거라. 예!
5천 군사를 이끌고 원술을 도와 유비를 공격하라.
예, 장군.
잠깐! 승리한 후에 원술에게 군량 받아놓은 것을 잊지 말거라.
예. 예! 생존자가 있는지 잘 살펴보아야 한다. 예! 기다려라. 조심해서 전진한다. 아, 원술 장군의 군대인 모양이군. 나는 여포 장군의 수하 장료다. 여장군의 명을 받들어 도우러 왔다.
시간을 기막히게 맞춰왔군. 유비를 쫓아내는지 그러지 못했는지 구경하러 온 거요.
오, 나는 서신을 받자마자 행군해 왔을 뿐이오. 존함이 어떻게 되시오?
난 기령이요. 전쟁은 끝났으니 그만 돌아들 가시오.
그렇다면 뒤처리는 장군 측에서 하시오. 허나 원장군이 지원군을 요청할 때 군량을 주겠다고 약조하셨소.
우리가 죽을 고생을 하며 유비를 물리쳤는데 아무 힘도 안 쓴 당신들에게 왜 군량을 줘야 한단 말이오?
지금 약조를 어기겠단 말씀이시오.
싸움이라도 하겠소?
네, 예!
예. 그 심한 원술, 그놈을 공격하지 그랬느냐?
서주가 아직 안전하지 못합니다. 원술을 건드리는 건 위험합니다.
탐욕스러운 원술이 유비를 물리쳤으니 이제 서주를 차지하려 들 것이옵니다.
걱정 마시오. 당장은 힘들 거요. 원술, 서주에 발을 들여놓기만 해봐라.
유비를 다시 불러와야 할 것 같습니다.
뭐라? 그 호랑이를 다시 불러들이자는 것이오?
유비는 모든 것을 잃고 막다른 길에 있습니다. 그를 회유하는 건 장군뿐 아니라 유비에게도 좋은 일입니다.
그럼 소패성을 지키라 해야겠구만. 원술이 공격해오면 방패막이가 돼줄 테니까.
형님! 공손찬 장군을 찾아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너무 비참해지지 않습니까?
매번 궁지에 몰렸을 때 늘 도움을 받았지 않느냐.
예? 에, 누구지?
너희들은 대체 누구냐?
저희는 공손찬 장군의 병사들입니다. 지난해 조운 장군님을 따라 서주를 지킨 병사들입죠.
그래?
헌데 왜 여기에들 있는가?
유주는 원소에게 점령당했고 공손찬 장군님은 자결하셨습니다.
에이?
공손찬 장군. 그럼 조운 장군은?
마지막 전쟁이 참혹하여 조 장군님의 거취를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부디 저희를 거두어 주십시오.
너희를 거두라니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
우와! 형님, 서주가 어떻습니까? 여포가 궁지에 몰렸을 때 형님이 받아주셨듯이 은혜를 안다면 우리를 받아줄 것입니다.
해! 여포에게 의지하느니 차라리 날 죽여주십시오.
형수님들이 아직 서주에 계신다. 어떻게 돌아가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 길밖에 없겠구나.
헤!
서주로 가야겠다. 가자.
아이고, 유장군, 드디어 오셨군요. 제가 백방으로 찾고 있었습니다.
패전 장군을 기억해 주시다니요.
패전 장군이라니요. <laughs> 그때는 장비 장군이 술이 너무 과해서 행여 적들이 쳐들어올까봐 제가 잠시 서주를 지키고 있었을 뿐입니다.
해! 말은 그럴싸하군.
아, 돌아오셨으니 서주목 자리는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여장군의 자리이니 그럴 필요 없습니다.
어? 단번에 거절하시다니. 강요하진 않겠습니다. 장군님만 괜찮으시다면 소패에서 머무시면서 다음 일을 계획하시지요.
감사하오.
아, 두 부인은 제가 모시고 있었습니다. 어서 가서 만나보시지요. 앞으로는 아무에게나 군대를 맡기지 말라는 충고를 해드리고 싶군요.
응?
장비, 장비야, 참아라, 참아.
장군, 원술 장군이 기령과 10만 대군을 서주로 파병했습니다.
어? 쓴맛을 보여줘야겠군. 감히 날 건드리다니.
장군, 원술은 지금 우리 세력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대적하러 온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 방찬 와각이 너무 오래 쉬긴 했었지.
원술의 사자가 왔습니다.
응? 정말 대적하자는 것이니?
아, 장군님, 서두르지 마시고 진정하십시오. 예를 갖추셔야지요.
그래, 들여보내라.
예.
<laughs> 저희 원술 장군께서 좁쌀 20만 곡을 보내셨으니 받아주십시오.
어? 지금이라도 빚을 갚다니 다행이군. 하나 또 수작을 부리는 건 아니겠지?
이번 파병은 유비를 제거하기 위한 것이니 장군께는 폐를 끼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모른 척만 해주십시오.
그렇군. 알았다. 그래야겠다고 전하라.
알겠습니다. <laughs> 에?
음?
아, 자네는...
난 관우다. 어서 꺼져라.
여장군, 약속은 지키셔야 합니다.
걱정 말아라.
장군, 저자는 원술의 사자가 아니오.
그렇소. 원술이 좁쌀 20만 곡을 보내왔다오.
어떻게 하실 작정이십니까?
유장군은 내 군대를 이용해 원술을 제거하려는 거요?
원술은 탐욕스러운 자입니다. 소패가 무너지면 서주는 금방 점령당한다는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당연히 알고 있어. 돌아가 계시오.
알겠습니다.
진궁, 대체 누굴 도와야겠소?
장군께서도 답은 이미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 여봐라! 양측의 총사령관을 불러오너라! 네!
여포! 우리의 군량을 받았으면서 어째서 유비를 돕고 있는 거요?
기장군이시오. 난 유비를 돕는다고 한 적이 없어.
이 나쁜 놈! 네가 궁지에 몰렸을 때 우리 형님이 널 거두어 주었거늘 그 은혜를 잊어도 정도가 있지. 그렇다면 좋다. 내 오늘 너와 끝장을 내고야 말겠다.
<laughs> 내가 언제 유장군을 안 돕겠다 했소?
아!
뭐야?
여장군, 어찌하실 거요?
두 분 모두 오셨으니 서두르지 마십시오. 우선 제 막사에서 술 한잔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음? 설마 이 정도의 부탁도 들어주지 못한다고 말씀하시진 않겠지요?
하지만 여장군, 솔직히 말해주시오. 대체 누굴 도울 작정이란 말이오?
내가 누굴 도와야 하겠소? 난 유장군의 은혜를 입었고 원장군은 군량을 지원해 주었어. 난 양쪽 다 도와야 할 입장이오.
대체 그게 무슨 소리냔 말이오?
둘 다 창을 거두시고 화해하는 게 어떻겠소?
화해하는 것엔 찬성이요.
안 돼요. 난 승전의 명을 받고 왔어. 어찌 그냥 돌아간단 말이오? 응?
왜 유장군을 궁지에 몰아넣으려 하시오? 이렇게 서로 싸운들 결국 조조만 이득을 보는 것이 아니겠소?
그런 건 상관없어. 난 그저 주공의 명령에 복종할 뿐이오. 여장군은 우리의 군량을 받았으면서도 약속을 지키지 않으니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을 당할 것이오.
음? <laughs> 난 이제 비웃음 따윈 무섭지 않소. 할 수 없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 하늘의 뜻에 맡기는 것이 어떻소? 응? 어떻소? 여보라! 네. 이 방천화극을 원문 앞에 꽂아라. 네. 창에 활을 쏠 것이요. 만약 활을 쏘아 창에 맞으면 화해를 하고 창에 맞지 않으면 결투를 하시오. 난 중립이요. 어떻소?
좋소. 그렇게 합시다.
200여 걸음이나 떨어져 있는 거리다. 제 아무리 천하의 여포라고 해도 저 방천화극을 맞힐 수는 없을 게 분명해. 좋소, 동의하오.
군자이라는 중천금임을 기억하시오.
귓가를 스치며 세차게 부는 바람 허공이 아닌.